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지, 무엇에 대해 쓰는 게 좋을지, 일기는 뭐 쓰면 어떻게 지도하는 게 좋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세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하면, 첫 번째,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요? 그냥 자기 이름만 써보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굉장히 다섯 살만 돼도 자기 이름을 영어로 이렇게 어, 알파벳을 그림 그리듯이 지렁이 기어가듯이 이렇게 써도 자기 눈에 읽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뿌듯해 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거창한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car, cake, ice cream 말로 할 수 있는 거는 I like ice cream이어도 다 못 써도 괜찮습니다. 훨씬 짧아도 괜찮고 이게 이제 성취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좋은 활동이니까요. 최대한 빨리 해주시고, 그래서 어, 네, 문법에 맞는 거가 아니더라도 일단은 글 쓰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엇에 대해서 글을 쓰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그 소셜미디어 여러분 하시는 것처럼 아이가 소셜미디어 굳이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같이 찍은 사진을 보고 이 사진 우리 언제 찍었지? 한번 거기 써보는 거죠. 아, 우리 언, 이거 언제 어디 갔을 때 찍은 사진이고 이때 날씨가 추웠고, 개인화된 예문을 써보는 것이 그냥 어디 문제집에 나와 있는 것 풀어보는 것보다 훨씬 재밌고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경험에 대해서 써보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어, 일기라는 것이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함께 기록하는 일지 느낌으로 그냥 영어 글쓰기 연습의 기회라고 보시면 좀 더 부담 없이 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리딩을 한 후에 글쓰기 활동 예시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Beauty and the Beast, 미녀와 야수 같은 경우는 여러분 내용 다 아시죠? 만약 그런 이야기를 읽었다고 했을 때 그게 이제 야수에게 쓰는 편지가 됐든지 미녀에게 쓰는 편지가 됐든지 주인공의 편지를 한번 써볼 수도 있겠고요. 주인공의 입장이 되어서 오늘 어떻게 했다라고 일기를 쓰는 것도 괜찮겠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한번 줄거리를 바꿔보는 것도 가, 가능하겠고, 어, 다음 이야기, 다음 뭐 이 편이 나온다고 했을 때 예측해보는 것도 그 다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다 좋은 다음 단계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글쓰기를, 그 다음에 말하기를 읽기를 기반으로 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뭔가 아주 거창한 그런 비장한 어떤 활동이 아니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과정이니까요. 평소에 많이 어, 생활화해 주시고 열심히 어, 재미있게 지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